할렐루야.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서 십팔 장 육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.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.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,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. 한 민족이나 국가나 혹은 개인이나 또, 또는 기업이나 하나님의 복을 받고 또 멸망을 피하는 길은 오직 하나입니다. 악을 떠나는 겁니다. 악을 떠나는 겁니다. 악을 떠나는 겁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의 속뜻까지 잘 지켜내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 어느 민족에게 복을 주시려다가 그 민족이 악을 행하면 복을 주시려던, 주시려던 뜻을 거두십니다. 현재 악을 행하는 나라가 어디입니까? 제가 보기에는 음, 우리 이웃 중국과 그리고 또 미국의 절반이 지금 많은 거짓과 악을 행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미얀마 국민들이 중국 대사관 앞에서 데모를 했죠. 지금 그 데모하는 내용이 그거라고 그럽니다. 물론 우리나라 언론은 보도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인터넷 뒤지면 다 나옵니다. 중국 대사관 앞에서 데모를 한 것은요, 중국이 그 미얀마의 군부를 움직여서 쿠데타를 일으켰다는 게 지금 미얀마 국민들이 지금 그렇게 그 현재 쿠데타를 이제 해석하는 겁니다. 아, 중국에서는 그런 적 없다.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요. 그러나 미얀마 국민들은 아주 반중 감정이 이제 점점점 올라가기 시작을 하겠죠. 여러분, 나치가 그랬죠. 얼마나 많은 악을 행했습니까? 나치가 망했잖아요. 또 소비에트가 얼마나 많은 어, 악을 행했습니까? 그 소비에트 연방이 무너졌잖아요. 그리고 천구백사십구 년에 예, 이제 어, 그 인민공화국, 중화인민공화국이 생, 세워지고 나서 또 얼마나 많은 어, 소수민족이나 옆에 이웃 작은 나라에 대해서 어, 그들의 주권을 짓밟았습니까? 이제 하나님께서 그, 그 모든 일들에 대해서 어, 판단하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어, 아마도 한 그 나라를 세우려고 해주시던 것을 이제 돌이키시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이나 저나 대한민국 국민들도 우리가 악에서 떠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여 우리에게 다가오려던 재앙이 멈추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그런 삶을 우리와 우리의 후손들이 또 후손의 후손들이 내내 하나님 안에 머물어서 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. 기도하시죠. 아버지 하나님, 아, 이 땅 백성들 대통령으로부터 작은 자 이르기까지 오직 악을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거짓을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는 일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악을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